첫 번째 맵 해달라 했지? <clears throat> 맨 위에 있는 거 쉘점맵. 미남 지티의 쉘점맵. 이젠 뉴비 맵 아닙니다. 어, 내가 떨어질 수도 있겠구만. 아! 아, 진짜 늦었음. 뭐야, 쉘이 엄청 많잖아. 아! 아니, 나 왜, 왜, 왜 슬라이딩 했지? 일단, 일단 오케이. 아하. 아하! 아하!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냥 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점프 안 되나? 어허이! 자, 이게 또 하나의 쉘, 쉘, 쉘이 있다. 오, 왜, 왜 안 되지? 나만의 쉘을 해볼까? 안 돼! 하! 이게 아닌데. 뭔가 타이밍이 약간 어긋난 느낌? 쉘 왜 이렇게 많음? 그러게요. <laughs> 응애 맵이라서 그런가? 아! 됐는데. 이, 이 느낌, 이 느낌. 그렇지. 오호! 아, 응애예요. 아, 아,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고 뛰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아, 그러니까 이거 저번에 했던 맵 같은데, 이거? 맞아, 이거 저번에 했던 맵이잖아. 뭐지? 가이드 위치가 트롤이야? 아, 망한 것 같은데? 아씨, <laughs> 망했는데? <laughs> 아, 살짝 다른 것 같기도, 여기 보면은. 이 부분은 내가 해본 적이, 해본 기억이 없는데. 제업한 게 맞, 맞으신 것 같아요. 아! 내 소중한 쉘이. 그럼 이거, 이렇게. <laughs> 뭐야, 이거. <laughs> 진짜 쉘도 있잖아. 아, 안 돼! 아, 그래요? 아, 점프 뛰고 넘어가고 해서 칸 올렸다고? 안 돼! <laughs> 쉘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<laughs> 어, 여기에서. 아! 어허, 안 돼! 마지막 기회야. 아, 안 돼! 아, 아, 처음에 두 개, 두 개 날려가지고, 아씨. 있어봐. 요거를 올리고, 음. 아까 어떻게 올렸지? 이렇게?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요거 살아있는 놈이잖아. 얘부터 써. 아! 아! 아, 내 쉘! 아! 아까 했는데. 요렇게럼 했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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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닌데. 너무 일찍 놨어. 아, 너무 일찍 놨어. 아! 안 돼! 아! 어떻게 했지? 나, 나 어떻게 했었지? 코리아님 안녕하세요. 어, 어. 가만히 있어! 이 녀석! 아씨. <laughs> 아. 으, 씨. 에이씨. 에! 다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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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<laughs> 기회 세 번 남았다. 세 번 남았어. 세 번째 칸에서 여기? 아, <laughs> 아니야, 난 가까이에서 두 번째 칸에서 할래. 아, 아, 어떻게 했지? 아까, 아까 올라갔는데. 아, 이게, 이게 아니, 여기에서 이렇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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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는데. 으, 음, 아! <laughs> 왜 못하는 거야? 이 멍청아. 아.
그렇지! 어! 어, 안 돼! <laughs> 아, 내가 뭐, 뭐 때문에 올려놨는데. 아. 이게 안 되네. 까비. 자, 이거, 이거. 제대로 하고. 흐이야! 차! 쏙! 어. 끝났나? 어. 이 개념 실점. 아주 좋습니다. 아, 근데 이건 못 참지. <laughs> 흑! 흑! 됐다. 음. 그렇지. 이 느낌이야. 아. 그렇지. 이 느낌이야. 어, 마지막! 힘내! 너 할 수 있어! 어허이! 아. 아! 더 있어? 아, 몇 번을 해! 너 일로와. 얘로는 못하네. 아! 음. 음! 안 돼! <laughs> 여기서 백사십 초 뻥할 거야. 나 죽을 거야. 나 세이브 못, 나 세이브 못 이뤄. <laughs> 아, 위에 두고 올걸. 아, 여기 가시라도 만들어줘. <laughs> 안 돼. 안 돼. 생각해보니까 여기 이렇게 올 필요도 없었잖아. 여기다 내려놓고서 스핀으로 밟고서 가면은 여기 다 넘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<clears throat> 두고 봐라. 두고 봐라. 꼼수로 깬다 이거. 내가 이거 구십 초 기다리고 꼼수로 깰 거야. 잠깐 물 좀 떠올게요.
자, 갔다 왔습니다. 유나이트 안 하냐고요? 저 유나이트 접었다니까요. <laughs> 유나이트 사람이 없다. 다 짐승들이라, 짐승. 포켓몬들인가봐. 야, 지 꼴리는 대로 해, 진짜. 한 번이라도 좀, 어? 정상인을 만난 적이 없어. 엠지티님 지웠어요? <laughs> 오인판 모임 문제가 뭔 줄 알아? 상대방이 너무 강해. <laughs> 상대방이 너무 강해. 이길 수가 없어. 진짜로. 흐이! 흐! 흐! 아! 액! 다시. <clears throat> 버섯이 없네. 버섯을 먹고 온다? 밑에서? 밑에서 버섯을, 아니야. 이것만 들고 가. 여기서? 아! 오호! 뭐야, 이게 맞았다고? 어허. 어허! 스핀으로 하라고? 스핀으로 못 올라가게 막았대요, 이거. 그렇지. 근데 여기는 스핀으로 될 것 같은데, 그쵸? 아! 아! 아휴. 저놈의 간바놈. 으.
으. 그렇지. 일단 써. 아! 큰일 났다. 뿌! 아. 하. 하. 음. 네! <laughs> 젠장. 아! 쉴드 줘! 아, 처음에 맞은 게 에바였어. 맞으면, 맞으면 안 되는 건데 왜 이걸 맞았을까? 이거, 이 쉬운 걸. 아! 아! 젠장! 꺼져! 아이씨. 아이씨. <laughs> 아이씨. 아이. 어허. 어허, 이거 왜 안 되지? 발 계속 닿는데 얘 어, 어거지로 그냥 밀, 밀쳐내는 거 아니야? 왜일까? 그렇지. 써. 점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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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! 으. 원 찬스. 으아! 했다. 했다. 어? 아. 에라잉. 자, 재밌었습니다. 좀 개량하셨는데 그래도 응애 맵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 덕분에 깼어요.